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16일 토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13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 성전에 계시면서 여러 종교 지도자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렇겠죠? 그 당시에 가장 핫피플이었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오셨어요. 그 예루살렘 성전에 주로 누가 있었겠습니까? 예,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겠죠. 그러니까는 너도 나도 나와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예수님과 이야기를 하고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뭐 잘못된 것들을 잡아내기 위해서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제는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장로들이 나왔다면 오늘은 또 그 외에 다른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 사람들도 막강한 영향력을 가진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오늘 누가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가 보냈다는 거예요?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장로들이 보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일 우두머리에 있는 사람들이 한번 당하고 오니까 다른 사람을 보내서 야, 너네들 가서 한번 해봐. 가서 예수의 말 중에서 뭔가 좀 책잡을 것이 있는지 좀 시비거리가 있는지 한번 가서 알아봐 라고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고민 고민해서 예수님에게 뭔가 이야기를 시키고 거기서 뭔가를 잡아내려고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준비한 질문이 뭐냐면 14절이 길긴 한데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끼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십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되게 앞에 뜬금없는 칭찬을 하고 뒤에는 굉장히 맥락 없는 질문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사실 예수님을 이렇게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 바리새인과 헤롯 땅에 생각했겠습니까? 아니요. 입에 발린 얘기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걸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외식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속은 그렇지 않지만 겉으로만 이야기하는 말들, 사탕 발림이고 외식하는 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실은 이 바리새인들과 헤롯 땅은요, 서로 어울려서 뭔가를 도모할 사람들이 아닙니다. 정치적 성향이 완전히 극과 극에 있는 것이죠. 헤롯 땅은 헤롯 임금을 따르는 사람들, 완전 친정부적인 사람들인 거고요. 바리새인들은요, 서민들에게 지지를 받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사실은 바리새인들과 헤롯당이 함께 일을 도모할 형편은 아닌데 공동의 적이 있는 거죠. 그게 누굽니까? 그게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에게 책잡기 위해서 난해하고 어려운 질문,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요거 물어보는 겁니다. 여러분, 그 가이사가 누구냐면요, 이 황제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카이사르라고 하는데 이걸 한글 성경에는 가이사라고 하는 겁니다. 이 가이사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거든요. 이게 참 간악한 질문이 뭐냐면 어떤 걸 이야기를 해도 참 적당하지 않다라는 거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백성들이, 일반 서민들이, 아, 우리가 지금 로마 정부에 있는데 그 간악하게 세금을 뺏어가는 그 일을 옳다고 했단 말이야? 라고 하면서 민중의 지지를 잃어버리게 될 것이고, 또 옳지 않다라고 하면서 바치지 말라고 하면 이 로마 사람들에게 세금을 걷는 것을 반대했어요 라고 고발하기 딱 좋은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과 헤롯당은 나름대로 준비를 잘해서 예수님을 책잡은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너희 왜 나를 시험하고 외식하는 질문을 해? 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동전 하나 갖고 와서 거기 누구의 얼굴이 써져 있는지 어떤 글이 있는지 한번 봐봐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형상과 글이 누구의 것이냐? 가이사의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죠. 이 당시에 사용했던 가이사 그 황제의 얼굴은요, 그 티베리우스라고 하는 황제입니다. 그러니까는 그 당시 예수님 당시에 로마 황제가 티베리우스라는 황제인데, 그 티베리우스 황제가 만든 동전에는 티베리우스 얼굴이 쓰여져 있고요. 또 여러 가지 어떤 글씨들이 써 있었다고 합니다. 그걸 보이면서 그것이 누구의 것이냐 했더니 가이사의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죠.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해 주십니까? 17절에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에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예수님께서 세금을 바쳐라 안 바쳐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으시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그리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세금을 내는 이 일에 대해서 부정하지도 않으셨습니다. 한 단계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 바치는 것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 바리새인들과 이 헤롯 땅은 뭘 하고 있습니까? 가이사에게도 제대로 바치지 않고 하나님에게도 제대로 바치지 않는 이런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세금을 내는 문제도 피해가고 또 하나님께 바쳐야 할 것들을 알려주기도 하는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드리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하고 하는 이 말이 단순히 이 바리새인들과 헤롯 땅의 질문을 피하기 위한 이런 면피용으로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분명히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나라의 세금을 바치는 것에 대한 정당함도 이야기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나라가 평안하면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사실은 예배드릴 수 있는 자유나 이런 것들이 분명히 더 편리하고 더 쉽거든요. 그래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국민으로서의 의무도 저버리지 말아야 할 것을 예수님이 말씀해 주심과 동시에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야 한다라는 것도 알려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바리새인들과 헤롯 땅이 아무런 소득도 얻지 못하고 돌아갔어요. 근데 이번엔 또 누가 오냐면 사두개인이라는 사람들이 옵니다. 18절에 보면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라고 이야기하면서 사두개인이라는 사람들이 나오죠. 이 사두개인들은요, 그 당시에 권력을 잡고 있었던 귀족 출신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아주 그런 뭐랄까요, 부자이기도 했고 또 권력도 막강한 이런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러니 이 사람들은 또 특징이 있는데 일단 성경 전체, 구약 성경 전체를 믿지 않아요. 모세 오경만 믿습니다. 토라라고 불리는 모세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5권의 책만 성경으로 인정하고요. 그 외에 또 뭐가 있습니까? 부활도 믿지 않아요. 내세, 천국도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천사도 믿지 않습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왜냐하면 지금 살아가는 삶이 천국보다 더 좋아요. 부활해서 산다 하더라도 이만큼 살 자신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부하고 권력이 있고 모든 것이 만족스럽기 때문이죠. 그래서 모세 오경, 토라만 지키고요. 부활도 필요 없고 내세도 필요 없고 천사도 필요 없이 현재의 권력에, 현재의 부에 만족하면서 살아가던 사람들이 바로 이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이 사두개인들이 와서 뭘 얘기하냐면 형사취수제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형사, 형이 죽으면 취수, 형수를 취하는 제도입니다. 왜냐하면 형이 죽었을 때 아무런 자손을 남기지 못하고 죽으면 이 형수는 아주 어려운 삶을 살게 되거든요. 그래서 형이 죽고 난 다음에 동생이 이 형수를 취하여서 자녀를 낳게 하는 제도, 이것이 형사취수제입니다.
오늘날로 생각하면 되게 윤리적이지 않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 이 어떤 그 자손을 이어주는 이런 차원에서 또 이 여인의 생활을 안정시키는 차원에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고대 근동에서 자주 행해지던 그런 풍습이었다고 합니다. 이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거든요. 그런데 와서 형사 취수의 얘기를 하면서 큰 첫 번째 아들이, 첫 번째가 결혼을 해서 아이 없이 죽었고, 그래서 두 번째 동생이 그 형수를 취했는데 또 아이 없이 죽었고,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까지 이렇게 다 모두가 다 아무런 이런 자손이 없이 죽었는데, 그럼 죽고 난 다음에 그 사람은, 그 여자는 누구의 아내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냥 제가 볼 때는 땡깡이거든요. 이거 말도 안 되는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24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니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성경도 알지 못하고 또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해서 완전 오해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해주시는 말씀이요. 25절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 가고 시집도 아니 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리라. 죽음 이후에 우리들의 삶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전혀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죽은 다음에도 우리가 가족관계를 유지하고 죽은 다음에도 우리의 재산이 그대로 있고 죽은 다음에도 우리의 권력이 그렇게 그대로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죽음 이후에 부활한 후에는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삶, 다른 모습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정확히 어떤 모습인지는, 어떤 삶인지는 모르겠으나 지금과 같은 모습은 아니고 결혼하거나 장가가거나 시집가거나 이런 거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잘못된 질문이고 또 예수님을 곤란하게 하기 위한 잘못된 질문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누군가와 이야기할 때 저 사람의 잘못을 기필코 밝혀내겠다, 혹은 저 사람을 일부러 모함에 빠뜨리겠다라고 생각하고 이야기를 시작하면요, 어떤 이야기를 하든지 다 오해의 소지가 있게 될 겁니다.
저도 설교를 이렇게 쭉 하고 유튜브에 올려놓는 게 부담스러운 부분이 뭐냐면 어느 한 부분만 딱 잘라놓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럼 완전히 이상한 내용이 되는 거예요. 좀 어쩔 땐 정말 이단이 되기도 하고, 어떨 땐 정말 파렴치한이 되기도 하고, 어떨 땐 정말 성경도 알지 못하는 사람이 되고, 어느 한 부분만, 한 대목만 내가 듣고 싶고 내가 이렇게 알고 싶은 내용들만 들으려고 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바리새인과 헤롯당과 그리고 사두개인이 와서 어떻게든지 예수님을 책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들 가운데 누군가의 잘못을 잡아내려고 일부러 그리고 의도적으로 질문을 하고 이야기를 하고 접근한다면 그건 잘못된 행동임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바리새인이 그랬고요, 헤롯당이 그랬고요, 사두개인이 그렇다는 겁니다. 어쩌면 이렇게 예수님을 모함할 수 있을까? 이것이 아니라 우리도 얼마든지 이렇게 누군가를 모함하고 오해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오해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은혜도 필요하다라는 것 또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말씀은요, 그 한 문장만 보면 충분히 오해할 수 있지만 성경 전체적인 내용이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말씀을 주신 의도나 저자가 쓴 의도를 정확히 알면 오해가 아니라 오히려 은혜가 되는 말씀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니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대로 지키려고 살아가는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바리새인과 헤롯당과 사두개인처럼 의도적으로 누군가를 책잡기 위해서 또 잘못을 밝혀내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건 좋지 않다, 옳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대제사장 그리고 서기관, 장로들, 바리새인, 헤롯당, 사두개인까지 그 당시에 있었던 모든 종교 지도자들과 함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논리적으로나 또 영적으로나 어느 것 하나 책잡히지 않으시고 잘못한 것이 없이 지나가는 것을 봅니다. 그럼 이걸로 끝일까요? 아니죠. 이걸로 끝이 아니라 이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책잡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이렇게 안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집요하게 누군가의 무엇인가의 잘못을 찾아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곧이곧대로 믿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은 말씀이 말씀으로 받아들여지는, 말씀을 말씀으로 믿는 그런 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종교 지도자라고 했던 바리새인이나 헤롯당이나 사두개인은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 잘못을 찾아가기 위해 질문하고 만납니다. 우리는 그런 의도 없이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사람들을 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잘못된 생각, 잘못된 만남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좋은 교제가 이루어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잘 기억하시고요. 책 잡기 위한 사람이 아니라 칭찬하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